잡채가 아니라 간장채가 됐네.
응. 왜?
만두가 제일 맛있다.
뭐라고? 미역에다가. 11월 달에만 대전에 벌써 세 번째 가고 있어요.
현금 있어?
회의형 독감이래요.
벌써 11월이 지나 거의 다 끝나가네요. 시간이 왜 이렇게 빠를까? 요즘에 자궁이 커져서 그런 건지 위를 누르나 봐요. 그래가지고 소화가 안 되는 상황이라 음식을 먹는 거에 약간의 두려움이 있달까? 그리고 많이 먹으면 또 밤에 소화가 안 돼가지고 잠을 못 자요. 막 목구멍으로 음식물이 막 올라오는 기분이라. 그래서 요즘에 저녁을 조금만 먹고 낮에도 그냥 과일 먹고 그냥 그렇게, 왜냐면 속이 더부룩해서 음식이 안 땡기거든요. 요즘에 먹방 보면 과메기가 엄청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저는 과메기를 한 번도 안 먹어봤단 말이에요. 근데 남편은 과메기를 먹어봤는데 약간 비렸대요. 맛이 없었대요. 그래서 일단 과메기를 시켰는데 오늘 올 줄 알아서 남편은 안 먹는다 그래갖고 저는 먹고 남편은 잡채가 먹고 싶다 그래서 잡채 해주려고 사왔거든요, 재료들을. 근데 오늘 좀 늦게 온대요, 과메기가. 한 8시에서 10시 사이? 그래서 과메기는 내일 점심에 저 혼자 먹는 걸로 하고 남편이 잡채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잡채 일단 시금치랑 버섯은 사왔는데 여기 앞에 저희 마트가 있거든요. 뭐지? 작은 슈퍼마켓? 얇게 이렇게 썰린 그 잡채용 소고기는 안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남편이 예전에 사둔 어묵 날짜 지나긴 했는데 뭐 어떡해요. 남편이 먹겠다 샀는데 안 먹은 걸. 이거 어묵을 또 좀 넣어서 잡채를 만들어 보려고요. 저번에 잡채 실패했잖아요. 이번에는 간장이 있으니까 다시 도전해볼게요. 그리고 남편이 요즘에 청국장을 엄청 먹고 싶어해요. 그래가지고 청국장도 냉동고 정리하다가 하나 찾았거든요. 그래서 청국장도 같이 끓이려고요. 준비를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까먹었잖아!
그것은 네 잘못이야.
아니야. 오늘은 국간장 잡채가 아니야요.
시금치도 볶고 어묵도 볶고 버섯도 볶고 당근도 볶고
냉동실이 깨끗해졌지요.
볶습니다.
저는 잡채에 고기가 들어간 걸 좋아합니다.
고기 안 팔더라고.
그러면 햄을 넣어도 좋아합니다.
어머님이 어묵 넣고 하길래 어묵 넣었는데?
그 어묵은 제가 나중에 어묵탕 끓여 먹으려고 쟁여놓은 건데 그걸 그렇게 하시면 어떡합니까?
유통기한이 너무 많이 지나는데요?
그렇습니까? 잘 하셨습니다. 맛이 있어 보이는군요.
그럼요. 정성을 다했는데요.
정성을 다하는 KBS 한국.
그만! 여기까지.
아 뭐야 맨날 그래. 안 바이. 깡. 잘 먹겠습니다.
이거 청국장이 절로 가는 게 맞아?
그러게. 어떻게 해야 돼?
위치가? 이렇게.
와이프가 만든 잡채. 과연 국간장 잡채를
국간장. 저번에 국간장? 어때?
뭔가 잡채가 아니라 간장채가 됐는데 간장 맛이 엄청 강한데?
응. 왜? 간장 맛이 강하다고?
응. 이게 간장에 들어가서
응. 근데 원래 간장 넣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그 잡채에서 그 약간 뭐랄까 간장이 엄청 강한 잡채야.
그래?
응. 맛있어?
다시 배워야겠다, 엄마.
어머니 안 알려줬어?
어.
장모님 방법을 배우세요!
어머님 방법으로 한다.
아 우리 엄마 스타일이구나 그래도. 엄마 미안. 만두가 제일 맛있다.
뭐라고?
아니.
엄마가 다른 걸 뭘 넣었나? 설탕이랑 간장밖에 없는데? 엄마 넣는 거.
설탕 좀 더 넣어야 되나?
그런가? 내가 설탕 너무 조금 넣나?
설탕이 있으면 약간 그 맛을 좀 잡아줄 것 같은데
단맛이. 응.
간장으로 억지로 맛을 잡은 느낌?
그치만 국간장보다는 진짜 훨씬 맛있어. 국간장 사건을 아시나요, 여러분? 뾰로롱 하면서 옛날 국간장 사건을 보여주십시오. 아, 제가 그때 얼마나 먹기 힘든지 아십니까, 여러분? 하면서 내 편집점 다 잡아줬지. 아우, 청국장은 정말 맛있군요.
괜찮아?
역시 청국장. 어쩌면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Good! 진짜 맛있어. 와이프의 요리 실력이 세상에 함께 쑥쑥!
어제 과메기가 한 9시쯤에 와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거든요. 오늘 아침에 요가 갔다 왔고 11월 오늘이 마지막 요가였어요. 12월에는 아무래도 다니기 힘들지 않을까 해서 12월부터는 집에서 할 예정이고 요가하고 와서 씻고 과메기 먹으려고요. 남편이 안 먹는다고 저거 먹으래요. 근데 어제 엄청 많이 왔더라고요. 그 네이버에서 가장 판매량 많은 데서 샀거든요. 잘 모르니까. 근데 막 미역도 오고 이렇게 야채랑 해초도 오고 이렇게 다 이렇게 썰어줘서 와서 너무 좋다. 그리고 김도 2개 나오고. 제가 과메기 잘 모르는데 아빠한테 물어보니까 청어가 원래 찐이라면서요. 그래서 청어랑 꽁치 이렇게 반반 시켰어요. 근데 양이 진짜 많네요. 그래갖고 먹고 남으면 아빠 주려고요. <laughs> 아마도 내일 만날 것 같거든요, 아빠를. 제가 먹을 양만 가져왔거든요. 여기서 준 초장이랑 그 야채들, 그리고 미역, 해초, 김, 그리고 여기가 꽁치, 여기가 청어 과메기 이렇게 해갖고 제가 먹을 만큼만 가지고 왔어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제로 웰치스. 어떻게 먹어야 되지? 어떻게 먹어야 돼요? 초장? 꽁치를 먼저 먹어볼게요. 꽁치?
왜 오빠 비리다는지 알겠네. 약간 쥐포 같은데요? 딱딱하지 않은 쥐포? 청어. 청어가 안 비리다. 청어는 비린 맛이 하나도 없어요. 꽁치가 비리네. 마늘, 고추. 이거? 이거는 이렇게 미역에다가. 응? 흘렸어. 과메기가 안 보이네요? 무슨 청어 과메기. 이거는 김에다가. 꽁치 과메기? 확실히 꽁치가 비리네요. 저는 <clears throat> 과메기 먹으라 그러면 청어 과메기 먹으려고요. 확실히 꽁치는 좀 비리고 청어는 하나도 안 비려요. 그리고 맛있다. 완전 소주랑 먹으면 막걸리도 슬프다. 오늘 원래 밀키스 사와가지고 막걸리 잔에 해갖고 기분 낼라 했는데 까먹었어요. 그러면 제가 요즘 디즈니 플러스 올즈페어 보고 있거든요. 그거 보면서 천천히 즐겨보겠습니다. 오늘은 또 차 안이네요. 어디 가냐면요. 오늘 막내가 대전의 대학교에 면접이 있거든요. 그래서 엄마랑 아빠랑 다 가기 때문에 저도 뭐 여기서 1시간이면 가니까 가서 보고 엄마 아빠 보고 점심도 먹고 좀 놀다 오려고요. 그래서 지금 8시 반인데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대전 살 때보다 대전을 더 자주 가는 느낌? 11월 달에만 대전을 벌써 3번째 가고 있어요. 간 김에 남편이 어제 태평소국밥도 포장해오라 그래가지고 태평소국밥도 포장하고 뭐 성심당도 갈 수 있으면 가고 주말에는 잘 못하는 평일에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즐기고 오려고 합니다. 그러면 가보도록 할게요. 요즘에 미세먼지가 심하다 그래가지고 마스크 쓰고 있는데 심한 거겠죠? 날씨가 좀 흐리네요. 비가 오나 봐요, 오늘도. 세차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차가 꼬질꼬질해졌어요. 다시 세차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출발해볼게요. 지금 대전에 도착했고 남편 태평소국밥 미션 성공했고 지금 가가지고 아빠는 막내가 12시 반에 끝난다 했는데 언제 나올지 몰라서 앞에서 기다리고 저랑 엄마랑 동생이랑 성심당 본점 갔다 오려고요. 그래서 지금 학교로 이동해가지고 엄마랑 동생 태우고 성심당으로 가보겠습니다. <laughs>
현금 있어? 그 차에 현금 없어? 하나도 없어? 거기 내 지갑 있지 않아? 옛날 지갑?
있을 리가, 렉스턴 있지, 투싼 있지.
투싼 있다고?
응.
거기 안에도 없어?
응, 나 방금 봤어, 없어.
헐.
어플 깔으면 되는 거 아니야? 세차하러 왔는데 둘 다 지갑을 안 들고 왔어요. 이 추운 날씨에 지금 영하에 세차한다 그러더니 지갑도 안 들고 오고 세차를 도대체 어떻게 하죠? 이상한 사람이야. 다른 저기 앞에 세차하시는 분한테 지금 돈을 꾸고 있습니다. 너무 웃겨. 응? 이 배가 세상에 보이네요.
애플페이가 안 되는데 <laughs> 한 번만 결제해드리고 이체해드리면 안 될까요? 그랬더니 아 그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해주시던데.
A형 독감이래요. 남편은 아까 낮에 병원 가서 검사했는데 독감 아니라 그랬거든요. 저는 열도 안 떨어지고 열이 38.7까지 올라가고 급하게 수액이라도 맞자 하고 병원에 왔는데 독감이래요. 수액 맞고 임산부가 맞을 수 있는 수액이라고 하더라고요. 월요일에 남편이 목이 칼칼하다 그랬고 화요일에 아침부터 제 목이 칼칼한 거예요. 오늘 아침에는 그냥 멀쩡했는데 그냥 혹시 저한테 옮을까봐 병원 갔다 오라고 했고, 저는 낮에 이제 열이 오르는 것 같아서 열을 쟀는데 38도 찍히길래 그냥 약 먹고 버틸라 했거든요. 근데 저녁 먹고 타이레놀 먹었는데도 더 이상 못 버티겠는 거예요. 열도 안 떨어지고 막 머리가 뱅뱅 돌고 그래서 왔는데 결론은 독감 엔딩이네요. 그래서 수액 맞으면은 빨리 나아진다니까 맞고 가려고요.